좀 더 현란하게. 오케이, 좀 더 현란하게. 자, 5, 6, 7, 8. 뚜루루 딱 뚜뚜뚜 딱 뚜뚜 딱 뚜뚜 딱 뚜뚜 딱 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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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뚜뚜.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굉장히 잘하는 우리 비굴 친구인데 또 최근에 뭐 태민이랑 이제 Guilty Challenge 제가 같이 했죠. 네, 이거는 보여드렸으니까 제가 좋아하는 태민이 노래가 있는데 뭐냐면 제가 Advice를 좋아해요. Advice를 여기서 잠깐 배워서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대충은 아는데 시작이 이렇게 가는 게 맞나요? 네. 왼발 치면서 1, 1, 2, 3. 날카롭게 날카롭게라고요? 원래 댄서들이 가사를 잘 몰라요. 네. 한, 둘, 셋, 넷. 오렌지. 이게 왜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예요?
오렌지 게임에서 점점 커지는 오렌지.
아, 오렌지 오렌지, 아, 오렌지 오렌지. 더블 빵빵. 왼발 오고 주먹 주먹. 더블. 더 가봐요. 더블 하고 코 섹시하게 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엔. 죄송합니다. 이렇게인가요? 한번 좀 빠르게 한번 연습해볼까요? 6, 7.
새롭게 능력을 발휘해봐.
찍 W 찍고
소르터.
오케이, 오케이. 음악에 한번 해볼까요?